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최근 인스타에서 각종 제품을 추천하고 판매를 하는 피드에 강아지를 학대하는 장면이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짧은 영상을 한번 보시죠. 딱 봐도 이 강아지는 새끼 강아지인 것 같은데 다른 곳도 아닌 오토바이 컵홀더에 앉힌 뒤 느린 속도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강아지의 정면을 화면에 비추는데 강아지는 몸을 심하게 떨면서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피드의 제목은 날씨가 추워서 떠는 것처럼 설명을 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강아지는 높은 곳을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강아지는 필사적으로 컵홀더 기둥을 잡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강아지가 추워서 떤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이건 누가 봐도 재미를 위해 강아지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영상을 올린 진짜 이유는 다름 아닌 쿠팡 파트너스로 강아지 패딩을 판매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자신의 돈벌이를 위해 강아지가 무서워하건 말건 아랑곳하지 않고 저렇게 영상을 올리면 정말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 생각했을까요? 이 게시물의 댓글을 보면 역시나 학대가 아니냐는 지적이 굉장히 많이 달려있는데 반대로 주인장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학대가 아니라며 해당 영상을 옹호하는 댓글 또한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제정신인 사람일까요? 개인적으로 저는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 행동은 명백히 동물학대라 생각하며 아마 반려견 관련 전문가들이나 동물보호단체에서 이 영상을 본다면 확실히 문제를 삼지 않을까 싶은데요. 돈도 좋고 강아지와 함께 수익 창출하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이지만 저렇게 학대까지 하며 이용하는 것은 선을 넘어도 단단히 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식으로 이 영상이 문제가 되는지 동물단체에 문의를 한 상태이며 답변이 오는 대로 커뮤니티의 결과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이 부분이 동물학대에 해당되는 사안이라면 신고를 통해서 해당 게시자가 처벌을 받게 하고 제대로 된 사과를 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 영상이 많이 퍼질 수 있게 도와주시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